돈가스 도시락 맛있겠다.
어? 격투장인가 또? 배틀.
배틀룰렛. 딱이 배틀로얄 이벤트? 이것도 모, 모데카이저인데?
<laughs> 뭐 다 모데카이저인데?
아, 사실 모데카이저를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초록초록한 조합이네.
아, 나도 기본 스킨 끼고
코구멍 저 콧구멍이야?
어디?
저 살짝 좀 눈 같은 거?
어.
가운데?
어.
코코모.
가운데 있는 거 콧구멍이지.
와, 콧구멍 어떻게 저래? 그냥
콧구멍이 왜? 저 정도는 돼야지. 몸집이 저 정도인데.
콧구멍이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조그맣다고? 눈의 절반.
왜 코랑 입이랑 이어져서 괜찮아.
그래요?
우리 봐도 오지게 큰 거 같긴 한데.
말파이트는 콧구멍이 없는데요?
말파이트 숨을 안 쉬어도 되잖아.
말파이트는 그래 바위인데.
아이가 숨을 왜 쉬어?
그건 좀 아쉽네.
아쉽다고? 제가 공, 제가 공격로의 그 위상을 다시 끌어올릴게요.
달려 달려.
돌격 넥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판 전판 공격로 친구들은 좀 아쉬웠어.
아쉬웠어. 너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러니까 누가 공격력이냐?
내가 bottom 갈게 그러면.
아, 제가, 내가 맡은 거야.
아니 바, 미드 이상한 데 많이 온다고.
아니, 사거리 긴 애들이 미드 가야 된다니까. 어쩔 수 없어 이걸.
모데도 길어.
네, 모데오?
내가 길다고?
아,
에이, 나 마수나 싸야 되는데? 어디 어디? 핑 찍어봐, 핑 찍어봐. 어디 어디?
근데 상대 소라카, 상대 소라카 착취야.
여기 애들 다 있어.
아니 없잖아요.
맞았잖아.
아쉽네.
라고?
근데 마수나 싸야 된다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수나 싸야 된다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이거 싸 이렇게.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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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라고!
아, 이러면 가만히 있어.
오, 게임 개 잘하네.
그러면 춤춰서 이게 방심 유도라니까? 이걸 모르네. 어? 제가 상대 스타트 위치 알아낼게요.
나이스.
지렸죠. 와, 이게 라이너의 품격. 야, 가라고.
걸었다.
아, 뭐해. 아, 솔라이너야 나는. 나는 같이 서지 않아. 무빙을 피하고 이런 건 맞춰주고 무빙을 피하고 먹어주고.
아, 정말 빠져.
그럴 뻔했다고.
아, 안 맞아 이 자식아.
아, 라인전 개털었다. 소라카 체력 좀 봐주세요 여러분들. 다이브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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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각.
뭐야?
어, 탑 내가 먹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공수 진짜 답답하다.
어, 이 대포 못 먹었네. 어, 이 돈 씨에스 개 많다.
돈 많이 준다니까. 공격로가 재밌어요. 그래서.
아, 근데 꼬마 이거 그냥 대충 써도 많은구나.
와, 이걸 맞네. 하나만 쓰자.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어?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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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
한타, 한타, 한타.
저 이, 삼 초 이, 삼 초.
아씨.
아, 스마, 우리, 우리.
어? 다 끌었는데 다 끌었는데 다 끌었는데 다 끌었는데.
아, 우리 정글 뭐해?
아니, 아쉬운.
어, 마, 마, 마야. 마스터 어디 갔냐?
다이브 안 해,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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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마스터 어디 갔음?
마스터 집에 갔어.
집에 갔다고요? 방금 마스터 여기 어디 어디 갔음?
위로 풀 탔겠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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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니, 나 블루 있었으면 기분 좋은데, 우리 팀 블루 안 먹여줬어, 정글이.
kiting 걸어놨어.
헤헤.
나이스. 어, 일 코어 황금 뒤집기?
님들 코어, 폭풍 성장 중.
코어 황금 뒤집기 거.
어떻게 된 거야?
가볼게요. 맞서 싸워. 내가 이겨.
말파티 뭐야, 이거? 말파티 뭐야, 이거?
알바이트.
아니, 어?
어?
와, 개잘하네 저 친구.
아니, 캐릭터가 개똥인데요? 왜 그래, 왜 그래?
오.
헤이. 살려주실 분?
집 갔다 올게.
아, 템 사와야겠다 이거.
야, 뭐 한대, 뭐 한대, 뭐 한대.
아직 이십오 초 남았어.
사, 템 사. 이십오 초밖에 안 남았다. 템 사야겠다.
어, 나 육 렙 찍고 싶어.
배틀로얄 원 안에서 싸우는 거. 나 근데 궁을 써버렸다 실수로.
싸. 육 렙 찍다.
아, 판단력 아쉬웠다. 왠지 이거 미드로 갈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어?
잡자.
어?
개꿀인데.
아! 아! 아, 정점.
놔줘, 놔줘.
아, 왜 상대팀 타워인데요? 조졌다 이거. 버그인데 이거? 와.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타워 붙여.
야, 끝까지 타워 깨버려, 타워 깨버려.
타워 부셔. 타워 깨버려. 지금 깨야 된다. 아, 쟤 뭐야? 우리 팀 사일러스인데?
최후의 최후까지 쳤다가 쟤네가 원에 모여서 동그라미 있을 때 내가 오이 가.
야, 이거 요새 안 돼? 타워?
나 여기 위치 잡았거든?
야, 말파 궁 있다, 쟤.
아, 어, 뭐야?
아,
이시 걸어버렸는데? 나이스! 잘 잘랐다. 어? 어?
어, 어,
어? 어? 아, 몰라! 아, 몰라!
나이스.
나이스, 이거다.
어, 이겼다. 와, 다행이다.
아, 가인, 아. 가인 아쉬워.
아, 근데 가인 개똥이라니까?
아이, 아이 싫어.
아, 그래도 있는 게 어디냐.
아니, 가인 싫어.
오버파, 오버파밍 하나 할게요, 오버파밍.
가인 싫어요. 그래, 블루 좀 주세요, 혹시.
보고
블루 총 어떻게 먹어요?
다이브 하는데 쟤네.
저희 타워 사이 다이브. 아, 이걸 못 맞추네. 진짜 너는 살 자격이 없다.
뭐라고요?
버려야겠다. 살 자격이 없어. 근데, 어? 가인 있는데 굳이? 끌었네, 끌었, 끌었는데, 끌었는데, 끌었는데. 한 대만 더. 차라리 날 죽이시오. 다시 살아나겠어. 아, 근데 겸상하지 마세요. 진짜로.
아, 씨에스. 아, 어?
어때?
지금이다. 다 먹어야겠다. 이거 먹을래? 가는 척 하면서 나이스. 아, 옆에 있었어야 되는데.
어림도 없지.
아!
뭐야,
아,
에레드.
나 잘 먹어 이거. 나 잘 먹어. 잘 봐줘요.
어, 이거 커 살로스 왜 이렇게 커? 불인데?
오. 오.
나 이게 먹는.
어, 잘해. 뭐래?
와, 이거를 뺏으려고 했으면 저 진짜 눈물 난다 진짜.
블루.
어? 어? 어?
아, 블루 어디 갔어?
에레드. 어서
많이 데려갈게요.
왜 들어가?
나이스.
킬 따라하려고. 아, 설마? 나이스 승전보.
아사카.
이게 승전보지.
우리 조합 좋다.
아니, 코고 좋은데?
어, 개사기죠?
아니, 막탈 먹기 힘드네, 근데.
어, 대파 모데카이저 어때?
어.
데려가서 대파 쓰고 죽이는 거지.
괜찮네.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왜?
리안드리가 더 좋아 보였어요.
대파 좋아 보이는데.
근데 체력이 너무 없, 없잖아. 아쉬워.
원래는 그런 거 없어.
수호자 죽이실? 저 리안드리가 잘 죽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쟤 가성비 똥구려.
그냥 죽이자. 할 것도 없어. 와, 이거 내 전 장기 나왔다.
야, 여기 싸운다, 여기.
저 수호자랑 싸우는 중.
버려, 버려, 버려.
아니, 너무 센. 버릴게. 너무 센. 연습용, 연습용 곧 나오면 내가 진짜 죽여줄게.
어이, 대단해. 깨랑 대결.
그냥 개털어요. 제가, 제가 때리는 보여주는.
어, 저기다.
상대 쪽이 나왔네. 저 끌고 올게요.
야, 나 퍼뎀인데?
예.
그냥 제 데미지 보세요. 그냥 디피에스
나도, 나도.
보라고. 내 디피에스를 봐. 또 끌고 올게요. 그냥 저희만 때릴게요.
야, 공부.
야, 궁 썼다, 궁 썼다.
몰라, 그냥 같이 죽여 그러면. 미친 데미지 모데카이저.
나도 퍼뎀, 나도 퍼뎀.
끌고 가 또.
강타, 강타.
아, 이거 질 수가 없다. 모데카이저가.
어? 신지드한테 안 넘어온다.
죽여볼게 바드.
이거 쿨타임 빨리, 이거 빨리 가면서요.
그만 때려도 되지 않을까?
아, 그냥 제가 십만 넣을게요. 안 되겠다.
나 얘 때리고 있으면 피가 계속 차는.
좋다. 나도 착지 채우고 있긴 해.
이겼어, 이겼어. 이제 그만 때립시다. 다이브 하던가. 타워 체력도 없.
하던가.
타워 체력도 없어. 그냥 부셔버려. 나 죽었다.
아, 아이가 다 죽인다.
뭐야? 얘 마을 살려있었어?
도바이.
망했다. 다이브 오더 진짜 누구냐? 열받아 죽겠네. 아.
너 아님? 타워 피 없다고 치자고 한 사람?
아, 진짜 누구임? 아! 짜증나 죽겠네.
나이스.
레전드 사건이네.
쇼진의 창도 있다, 여기.
오더는 따르면 좋아.
여기 쇼진의 창이 있는데요?
조진의 창 있어. 여, 여기 포온에도 있어.
효과가 다르네. 보온에는 너무 옛날 거예요.
어.
내가 다 먹을게, 그냥.
다임판.
개인주의 모데카이저 갈게요.
포근의 효과 뭐임?
체력 차는 거.
상대랑 똑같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개놓고 체력 차는 거. 옛날 보는 애 모르겠다. 안 써봐서. 죽일게요. 못 잡겠다. 살려줄게요.
어, 진짜. 아, 진짜로 몰판가 이거?
잡을 것 같아, 그냥.
호모틸 패시브지?
생각한데. Dive? Dive?
그 다이브 그냥 걸어가지고 하면 되는데?
Nice 막타. 와, 황금 뒤집기 이게 개사기네. 영구히 불타오릅니다. 계속 불탄다는 거 아니야? 개사기구만. 어?
어?
못 어?
어?
타오르는 거야.
어?
그, 킬 많이 하면 불타오르거든. 쿨 타임 감소, 쿨 타임 감소랑 데미지 늘어나고 그런 거 있지. 커지는 거 있잖아. 막 타오르면서. 저 뒤집기 이 코어 떴어요.
음, 예.
아군이 불리한 효과를 받고 아군이
딜 한번 봐야겠다. 와, 달달하다.
날 막을 수 없다 이제. 이 수호자 죽이고 올게요.
내가 먹었어.
수호자 죽이고.
전령 갈게.
진짜 그냥 화풀이 좀 해야겠다.
야.
얘 죽으면 안 나와요?
아니, 계속 나와.
와, 짜증나네. 수레 수레 수레. 밀자 밀자 밀자.
에, 뭐,
야, 저 뭐, 아래, 아래도 뭐 있는데?
저는 방어 방어해야 되는 거고. 이게 우리가 밀어야 되는 거다.
이게 방어해야 되는 거고?
나 저거 밀게.
졌어.
네?
혼자 뭐 하세요?
삼 대 일했는데 졌어.
이거 다, 다 같이 밀면 더 빨래?
세 명까지 밀면 더 빠를 거야.
나 빠질게, 그러면.
아니다, 네 명이다 이거.
아, 미쳐봐.
이거 밀면 골드죠?
아니, 뭘 십이 원밖에 안 주는데 뭘 이거 어디 거에 붙여.
십이 원밖에 안 준다니 아무것도 할 게 없잖아.
야, 얘네 막다가 죽는다.
불쌍하다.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왜 부시자. 수레로 부시자.
근데 그럼 나 더 강해지고 싶어, 나는.
나는 이미 뒤집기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가져. 분노 들고 있네. 와, 리헨즈다, 리헨즈. 리헨즈 그거다.
야, 기다려봐.
피들 대포.
나 가고 있어.
야, 쟤 피를 나갔어.
간다.
야, 이거 넥서스도 얼, 얼리는데?
아쉽네.
뭐 하세요?
아, 역시 라이너 차이였네. 이럴 줄 알았다니깐.
정글 차이 아니야?
거기까지.
칼바람보다 훨씬 재밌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칼바람이 아니 똑배 재밌는 것 같은데?
칼바람이 더 재밌네. 방금 칼바람 하고 싶, 하고 싶긴 했는데 방금.
그치? <laughs> 아니, 재미의 차원이 다른데 이거랑?
칼바람 할래? 아니 한. 아, 어디 갔어? 아니.
도망가.
잡수마. 한 입만 먹어, 한 입만. 한 입만 먹어.
칼바람, 난 그, 어우, 칼바람 왜 초대해, 나를.
그래, 돌병 하자 그래.
아, 아무거나 해, 그냥.
칼바람 재밌던데. 칼바람만의 맛이 있지 않나 딱.
칼바람 맛 없어, 그냥.